연말 연예계는 각종 시상식 시즌으로 돌입. 그 첫 테이프는 온라인 음악 시상식으로 출발했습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달려온 가수들의 성적표는 과연 어떨지 알아볼까요?
음악 시상식 2014 멜론 뮤직 어워드가 시작됐습니다. 정말 몸매가 정말 너무
다음은 시스타의 멋진 모습입니다.
멋지게 사진 찍어주시고요. 발랄하고 귀여운 컨셉으로 준비해봤는데 잘 어울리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정기고 씨에게도 오늘은 특별한 날이겠죠?
거 있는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
자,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걸그룹들의 각기 다른 매력이 골고루 사랑을 받았던 올해, 이제 그 치열한 경쟁의 결과가 나옵니다. 올해는 좀 특이한 현상이 있었죠. 봄부터 초겨울까지 가요계는 콜라보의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그 붐을 주도한 가수들에게도 어울리는 상이 주어졌는데요. 산이, 레이나, 그리고 정기고와 소유가 각각 수상했습니다.
네, 소유, 정기고 축하합니다.
이 상을 주신 저희 썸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하고 파트너였던 정기 오빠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무려 8주 연속 음원 차트의 정상을 지키며 올해 최고의 인기곡을 꼽힐 만한 썸! 결과는 아름다운 해피엔딩입니다. 가수들의 히트곡 행진이 이어졌는데요. 이 시상식은 특히 온라인에서 이루어진 결과라서 팬들의 참여가 컸다고 할 수 있겠죠. 2014년 가요계를 결산하는 첫 번째 축제는 온라인 음악 시장을 결산하는 시상식이었는데요. 남은 시상식은 어떤 무대로 꾸며질지 기대해주세요.